음, 고탈한 질색이야.
나눠줄 만큼 행복한
이거 일 라운드에 상당히 잘 잡히네요.
사람이 되면 그대에게
뭐지? 귀족이 하나뿐인데, 문제는?
제일 먼저 자랑할 거예요.
귀족이 하나뿐인데? 가기?
누구도 날 거절하지 못해. 절대로.
마음이 따뜻한 사람이
카로트. 얘도 얘 잠그고 얘를 잡으면 되겠네요.
되고 싶어요.
사냥개들이 냄새를 맡았군.
나의 포근하게 위로가 될 수 있도록
아, 귀족 하나만 더 주지.
사랑을 나눠줄 만큼 행복한 사람이
이런
입이 심심한가?
되면 그대에게 제일 먼저 자랑할 거예요.
아, 여기 안 걸고?
제일 먼저, 제일 먼저 안아줄 거예요.
뭐 출혈만 다 넣었대? 그걸 또 왜 거기 걸어? 실수한 것 같은데요, 상대?
오랜만이죠. 오랜만이네. 오랜만이야. 할 말이 많았는데 입가를 맴도는 어떤 얘기도 생각처럼 나오지는 않아. 오랜만이죠. 그댄 그대로네요. 조금은 어색할 줄 말했는데 여전한 말투와 여전한 농담에 시간이 흐른 게 믿어지지 않아.
오케이. 아, 귀족 하나만 더 주지.
오랜만이죠.
아씨,
그동안 어땠나요?
하나만 더 주지.
어떻게 지냈나요? 혹시 어디 아픈 데는 없는 건지 바쁜 일과에 숨 쉴 틈 없다가도 가끔 그대 생각나면 만나고 싶었는데 오랜만이네요.
마법이 사라진다면 이 세상도 같이 사라질 거야.
오랜만이죠. 이렇게 만나니까 좋았던 일들만 하나둘 떠올라요.
비스트?
그렇게 많이도 다퉜었는데 어떻게 하나도 생각이 안 날까요?
비스트에 돌솥 던진다고?
참 오랜만이죠. 모든 게 어제 같은데 이렇게 시간이 흘렀다는 게 믿어지지 않아.
음악은 문화를 연결하고 사람들을 하나로 이어주죠.
오랜만이죠. 그동안 어땠나요? 어떻게 지냈나요?
이거 양날의 칼이거든요?
혹시 어디 아픈 데는 없는 건지 바쁜 일과에 숨 쉴 틈 없다가도 가끔 그대 생각나면 만나고 싶었는데 오랜만이네요.
영능으로 오지랄 찾으면은 걔네 난리 날 텐데.
오랜만이네요. 그대 웃는 얼굴과 장난스러운 표정과 익숙한 모습들, 아련했던 기억들 참 오랜만이죠. 오래된 얘기죠. 난 어제 같은데.
하네요.
음, 정말이지 달콤한 피냄새군요.
어떻게 지냈나요? 혹시 어디 아픈데 바쁜 일과에 숨 쉴 틈 없다가도 가끔 그대 생각나면 만나고 싶었는데
손해 아니거든요, 어차피. 씨에이 차이 없기 때문에. 음, 음.
정말
귀족 하나만. 오케이.
오랜만이죠.
오케이. 이렇게 가봅시다.
이거 문득 드는 생각인데 저거일 수도 있겠네요.
아, 민망해. 아, 내 얼굴 보면서 뭐 하는 거야?
핏빛 저주 덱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내가 언제 저런 키스를.
이리 와.
문득 든 생각인데 지금 상대 카드가 전부 저거거든요? 흡혈귀거든요?
이야기에 술 한잔에 깊어가는 밤, 신이 난 친구들 손에 이끌려 온 노래방.
얘 빼고. 핏빛 저주일 수도 있겠는데?
시끄럽다며 나는 괜찮다 했지. 오랜만에 네 목소리 좋더라.
그냥 출혈덱인가 했는데 덱 구성이 너무 흡혈귀 쪽으로 가 있는데?
나도 한 곡 부르고 싶어져 책장을 열어 가장 익숙한 추억 속에 그 번호를 누르고 나 대충 흥얼거리며 시작한 노래, 이러다 수줍은 척 꺼버리려 해.
이거면 여섯 턴. 뭐 하나 깔아야 되는데 뒤에? 쓰려면?
근데 왜 자꾸 더 열심히 부르게 돼. 노래가 참 좋아서
목장고기 이미 저걸 해버렸네요.
그런가 봐. 널 보내던 그날 들었던 노래, 너무나 아름다운 사랑 멜로디, 목이 터져라 불러보는 이 노래, 난 네 생각이 나나 봐.
널 위해 차려입었어.
역시
소리 높여 불러주겠니?
예상이 맞았죠. 그럴 것 같더라.
괜히 울적해 내 맘을 감출 수 있게.
진정한 즐거움은 밤에 시작되지.
그럴 것 같더라.
그뿐일 텐데 눈 감으면 그 모든 게 가려져. 나 대충 흥얼거리며 시작한 노래, 이러다 수줍은 척 꺼버리려 해.
이쁜 쓰레기를 쓰네요. 다섯 턴.
근데 왜 자꾸 더 열심히 부르게 돼. 노래가 참 좋아서
의미 없죠. 저거 못 잡으니까 어차피 상대는.
이 향기 황홀할 지경이야.
아, 왜 거기 들어가냐 또. 여기 걸어놨는데. 어차피 하나는 빈센트로 자르면 되거든요.
빠져버린 듯이 외치는 노래, 아무도 들어주지 않는 이 노래.
먹을까?
근데 왜 자꾸 더 애쓰며 부르는지 네 생각이 나나 봐.
아하, 저는 먹겠다.
그때가 그리운 건가 봐.
반무햄 가문이 제대로 준비했는데?
부르던 노래
제가 말씀드렸죠. 오즈레일 제가 먼저 찾으면 상대 난리 나거든요.
목이 터져라 불러보는 이 노래, 난 네 생각이 나나 봐. 이 짧은 노래
상대 먹을게. 이거 터지면 칠 점짜리.
착하지?
피가 없는 곳에도 죽음은 찾아오는 법이지.
아저씨 오 분만 더 주세요. 감사합니다. 하그사.
아, 이걸 잠갔어야 되는데. 이렇게.
한쪽으로 기울어진 채로
그럼 얘 value 또 줄거든요.
야채들을 일으켜
이번엔 덫에 무언가 걸렸으려.
세워도
마시는 건 위험하지. <laughs>
아주 자꾸 붙이려
그 이쁜 쓰레기를 왜 쓰려고. 먹을 거 칠 점짜리 저거죠. 팔 점.
소나기가 내리는 날에 한쪽 어깨만
신사라고 좋은 일만 하는 건 아니지.
쳤어요. 꽉 차가워
이걸 왜 쓰려고.
이제 와서 멀어지면 휘청대며 쓰러진
아, 보셨죠? 저런 분이 돌려도 안